현재 어떤 케이블 TV 같은 데도 제가 이게 어떤 이런데 CCTV도 컴퓨터에 통합시켜 수백 개, 수천 개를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다. 오산시 통합센터 중국에 쓰시던데 서울시나 다른 데서 하지 마세요. 페이스북 국정원의 국가기관이 굉장히 많이 광고가 나온 다음부터 YTN에도 기술이 무단으로 자기를 쓰게 쓰신 분들이 방송국에도 쓰는 분들인데 뭐 연관성 있나요? 어쨌든 이건 나중에 문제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CCTV를 이렇게 어떤 관리를 할 수 있다. 컴퓨터로. 모니터, 많은 모니터가 필요 없는 거죠. 지금까지는 경찰에서도 112에서도 다 이렇게 지자체에서도 많은 모니터로 관리를 하셨는데 불필요하다는 거죠. 자동으로 이렇게 범죄 장면이라는 것을 뭔가 경보를 내려주거나 자동 저장해주거나, 자동 저장하는데 이렇게 따로 저장을 한다는 거죠. 따로 저장하는 기술 구조. 또 집안의 CCTV도 DVR 없이 컴퓨터로 통합시켜서, 저 옛날에 SKT 인터넷선으로 봤어요. 구미에 이제 원룸을 운영했었는데 인터넷선으로 봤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이렇게 뭐 스마트폰으로 봤죠. 그럼 컴퓨터 <laughs> 시킬 수 있는데 뭐하러 그렇게 DVR 방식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시면 저기 여기다가도 이제 경보 장치를 달아놓죠. 이런 CCTV나 이런 카메라 구조에다가 망원경 탈부착, 드론 같은 데도 드론 카메라에다 탈부착, 탈착 부착. 그러면 저성능의 카메라라도 고성능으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거래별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다 열화상 카메라를 자체하거나 여기다가 밤에 잘 안 보여요. 군에서도 쓸 수 있는데 열화상 카메라를 이걸 통해서 이렇게 전송하자는 건 열화상 카메라 달아가지고 이게 자체 장착. 드론에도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필요한 것 같아요. 드론 야간 작전 필요한데요. 군의 감시 장비로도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CCTV를 열화상 카메라들은 밤에 참 좋을 것 같은데요. 건물에다가 출입하는 사람들 경보 진행할 때 스마트폰으로 경보하는 기능도 좀 따로 따로 저장하는 기능. 현관문 비디오에 있다가도 제가 따로 저장하는 기능을, 사람 이렇게 출입하는 걸 따로 한꺼번에 맨날 볼 수는 없잖아요. 따로 사람 출입하는 장면, 범죄 장면이라든지 따로 저장하는 기능. 여기다가 렌즈를 이렇게 사각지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옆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해서 사각지대를 없앤 그런 기술과 또는 렌즈를 몇 개 더 추가한다든지 CCTV를 현관문 비디오에다 그것을 통합, 유무선이든 유선이든 무선 통합시키는 구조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차피 거기 저기 디스플레이 장치가 있으니까 좀 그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이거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인터넷망이나 자체 워키토키망을 둬가지고 이것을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또 회사 갖고 가서도 이렇게 통신할 수 있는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부재중 전화를 메시지를 남길 수 있는 인터넷 어떤 비디오, 그다음에 비디오, 현관문 비디오 또는 이렇게 인터넷 메시지를 남길 수 있는 디지털 키, 그것도 이제 디스플레이 장치가 같이 연결된 디지털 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서로 얼굴 보고 통할 수 있다는 거죠. 디지털 키에다가 그렇게 만드시면 저기 자기 얼굴 인식 기능으로 보안 기능을 만들어서 나중에는 비밀번호로 안 되도록 하는 기술 구조. 오늘의 암구 열려라 참깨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그 비밀번호가 또는 영상 인식 방식, 현관문 비디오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일단 <coughs> 키, 이렇게 디지털 번호 키지만 이렇게 내가 나갈 때는 이렇게 키도 같이 동원해 갖고 잠가 가지고 다른 사람 번호 눌러도 못 들어오게 하는 기술 구조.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하시는 것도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자물쇠 같은 것이 있다. 열쇠 키가 두 개가 있는 이런 방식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각각 맞아야지 통신 이게 할 수 있도록 그런 것도 자물쇠 만드셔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열쇠 키를 갖다가 이렇게 두 개짜리가 한꺼번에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맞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각각 하나하나 이렇게 두 개짜리 세 개짜리 각각 하나하나 끌어야 되는 이런 자물쇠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독특해서 전 세계 대박 날 것 같아요. 또는 자물쇠든 이런 데는 이렇게 플러그, 집안에 이렇게 플러그 같은 이런 콘센트 같은 걸 캐릭터로 만드는 아닙니다. 되게 괜찮겠죠. 이것도 전구 같은 것도 캐릭터 모양으로 만드는 제가 되게 다양한 모양으로 만드시 이것도 제가 대박 날 것 같은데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플러그를 또 전구 같은 거 이런 것도 캐릭터 모양으로 만들어도 괜찮지 않습니까? 컴퓨터도 캐릭터 모양으로, TV도 캐릭터 모양으로, 유선전화기도 캐릭터 모양으로, 유선전화가 괜찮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으로 또 캐릭터 모양으로 만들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CCTV 같은데 그것도 군에서 어떤 스마트폰 같은 데서도 군에서 이렇게 스마트폰 작전하잖아요. 그러면 스마트폰이나 워키토키 형태가 될 텐데 병사들이 갖고 다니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각각 병사들이 CCTV가 되는 거예요. 전장에서 드론처럼 드론에도 이제 수만 대 하면 거기서 드론 영상 송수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초장거리, 중거리, 단거리파, 라디오파나 다른 전파도 이같이 개념을 쓰시면 단거리파, 중거리파, 초장거리를 운영하는 거기다 이게 수백만 개의 번호를 줘서 같은 전파나 호출번호를 통해서 통신할 수 있다. 그래서 전용 단말기랑 암호체계가 서로 왔다 갔다 하거나 인터넷망을 통해서 이메일을 통해서 왔다 갈 수 있다 그랬죠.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뭐 아군 외에는 조종할 수 없도록 얼굴 인식 기능도 둘 수 있고 오늘의 암기 열려라 참기 영상 방식도 둘 수 있습니다. 영상 방식으로 이렇게 그 암호를 넣어주면 더 훨씬 더 신뢰가 있는 것 같은데 음성 인식도 모방해서 AI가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음성 인식 열려라 참기도 되긴 돼요. 싼 거는. 근데 뭐 이렇게 제가 본 얼굴 인식 방식으로 해가지고 얼굴 인식을 시켜갖고 이렇게 해도 그게 제일 낫지 않나요? 얼굴 인식 방식의 어떤 회사 출입문, 회사 출입하는 구조, 얼굴 인식 방식 인식의 어떤 드론 조작, 로봇 조작, 이런 가전 조작, 가전기, 냉장고 같은데 얼굴 인식 방식, 얼굴 인식 방식으로 이게 금고를 여는 것, 열려라 참기 오늘의 얘기한 거, 영상 인식 방식, 카메라 인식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해는 뭐 조종 못하게, 남해 냉장고 못 열게, 냉장고에다가도 잠금 장치를 만들어서 불안한 사람 많아요. 이게 공동으로 썼을 때 나 외에는 그것을 냉장고를 못 열, 말은 못하지만 또 세상에 괴상한 사람들이 있답니다. <laughs> 그렇죠. 좀 불안. 그래서 냉장고는 이렇게 나 외에는 못 열게 잠금 장치를 만들어서 비밀번호 넣든지 얼굴 인식이라든 이런 것들을 넣든 그런 것 괜찮지 않습니까? 뭐 영상 인식이래 비밀번호 넣어야지 냉장고를 개폐할 수 있는 그런 거 대박 날 것 같은데. 좋은 냉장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0도씨 약간 더 내려가도 되는데 0도씨 상온 냉장고에서 거기다가 고기 같은 거 어떤 dry aging 한다든지 아니면 야채 보관하고 농산물 상온에서 보관해야 될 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하고 오븐 같은 데다가 제가 30도씨 정도면 이렇게 어떤 빵이 육성이 되는데 그 이하로 올라가면 이렇게 저온으로 익어버려요. 저온이라도. 그래서 30도씨 안팎으로 딱 그 정도 해가지고 이스트균을 키우거나 빵을 육성하거나 이거 좋은데요. 그래서 상온 냉장고 만들어 갖고 김치 육성, 김치 보관하는데 딱 좋죠. 이런데도 하시면 그런 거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전자레인지를 길이를 틀리기 위해서 그래서 음식을 골고루 익게 만드는 기술 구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저는 뭐 초음파 같은 거, 초음파 세척기도 길이를 틀리게 하거나 서로 파형이 틀린 이렇게 여러 개를 묶어서 초음파 세척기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길이를 틀리기 위해서 전파를 조절하는 기술, 이것을 군사적인 무기에도 사용하셔도 제 기술입니다. 제가 물에다가 서로 파형이 틀린 마이크로파, 서로 파형이 틀린 적외선 전파를 묶어가지고 회전 방식으로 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밑에 길이를 상중하로 해서 조사해 준다. 코카콜라라든지 모든 콜라 탄산회사에서 이거를 안에다 어떤 기포, 탄산을 넣는다. 상중하로 넣거나 여러 군데 한꺼번에 넣으면 탄산이 많이 함유된 고급 음료가 맛있다고. 그다음에 석유 정제할 때도 제가 수소를 넣잖아요. 수소를 상중하로 넣는 기술. 여러 군데 많이 넣어가지고 수소를 많이 함유시켜서 고품질의 석유를 얻어내는 기술 구조. 또는 거기다 수소뿐만 아니라 산소를 넣는, 또는 거기다가 이산화탄소를 넣는, 그래서 고품질의 석유를 넣는 석유 정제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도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다가도 서로 파형이 틀린 microwave 전파나 적외선 전파를 회전 방식으로 해가지고 물을 동시에 끓여주는 기술. 돼지꼬리 땡땡이 있잖아요. 돼지꼬리 땡땡이 이렇게 금속으로 물 가열한 거기 또 이제 하나짜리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물의 깊이를 따라 10개짜리도 있었어요. 물의 깊이를 따라 상중하로 해서 동시에 가열하면 되게 빠르겠죠. 그건 여러 개라면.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압력밥솥의 어떤 열 코일 같은 거, 다 열을 가열할 때 코일도 대중소로 만들어주는 융합열이 발생합니다. 근데 압력밥솥이나 주방 냄비를 바깥쪽 얇은 거, 가운데 중간 거, 안쪽을 두꺼운 금속을 사용해서 삼중 냄비라든지 이런 하다 보면 안쪽으로 열이 전달이 되는 효과가 되는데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오목한 홈 같은 것을 파가지고 겉으로는 평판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목한 홈을 이렇게 종이 박스, 이렇게 골판지에도 이렇게 만들 때도 안에는 겉으로는 평판이지만 안에는 오목한 홈들이 들어가서 쿠션을 만드는 골판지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골판지, 신발 밑창에도 들어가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발 어떤 깔창에도 고무판 같은 데 들어가서 고무판 같은 데 일단 동그란 기존에 만들어진 제품으로 동그란 알갱이를 대중소 넣었다 그러면 이게 뭐 탄력성이 좋아진다. 그 다음에 고무 액상을 덮는다. 또는 플라스틱도 이와 같은 방법을 하시면 됩니다. 금속도 이와 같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그다음 뼈대를 넣어가지고 금속에다가 칼 제조할 때도 그렇고 금속을 기존에 만들어진 제품으로 뼈대를 넣고 다른 금속으로 뼈대를 넣거나 입자를 넣는 이런 기술, 또는 고무에도 기존에 만들어진 제품으로 뼈대를 넣어주거나 입자를 넣어주되 금속으로 넣어주는, 또는 플라스틱으로 넣어주거나 합성섬유 실, 그 다음에 뭐 플라스틱에다가 안에 금속으로 뼈대 넣어주고 그 다음에 금속 입자를 넣어주거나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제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무판에다가도 겉으로는 하나처럼 뭐 좀 여러 겹으로 만들어주는 그것도 쿠션을 틀리게 해서 대중소로 만들어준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도 금속에도 이와 같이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 범퍼에도 사용될 수 있고 방탄소재로 사용할 수 있는데 가로 세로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 방탄 소재가 된다. 금속에도 이것은 방탄 소재가 된다. 여기다가도 고무판, 플라스틱, 유리, 뭐 그다음에 철사, 철근 또는 비닐 구조에도 유리석영 코팅제 써나 유리막 코팅을 넣어서 만든다. 건축용 실리콘 아시죠? 거기다가도 넣어서 만들어요. 에어컨 살균할 때 쓰는 곰팡이 액상제제를 건축용 실리콘에 넣어서 만든다. 근데 그걸 이제 액상화 시켜가지고 뭐 크랙 같은 거 이렇게 막아내는 데 쓴다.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저는 목공풀하고 어떤 목공본드하고 어떤 도배풀을 같이 결합한 구조 이런 거. 그 다음에 목공본드하고 이렇게 건축용 실리콘 그 중에 건축용 실리콘을 곰팡이 방지 처리해서 같이 그거로 도배풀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기존의 그 도배풀에다가 건축용 실리콘 이것을 섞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도배풀로 사용, 이 기술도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다가도 그 다음에 MDF 같은데 건축 이렇게 그 에어컨 살균할 때 쓰는 곰팡이 액상제제를 넣어서 만드시면, 그것도 이제 유리석영 코팅제 사는 유리막 코팅제는 기타 코팅을 여러 겹 줘가지고 방습을 이루는, 이것은 이제 석고보드에도 이렇게 코팅을 여러 겹 줘서 방습을 하거나 합판 구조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물이 잘 스며들지 않게 하는 석고보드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유리석영 코팅제 써는 유리막 코팅제는 다른 코팅제를 써서 코팅을 여러 겹 줘서 물이 약한 석고보드의 취약성을 보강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뭐 스티로폼을 여러 겹으로 가져가 가지고 그 안에다 비닐이나 종이를 넣어주면 좋은데, 그런 같이 이렇게 단열재도, 단열벽지 같은 데도 그와 같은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유리석영 코팅제 두꺼운 어떤 것을 이렇게 얇은 것을 여러 겹을 한다는 거죠. 유리석영 코팅제 그 다음에 이런 기술도 대기술이다. 에폭시에다가 어떤 에어컨 그러니까 유리석영 코팅제 사람 유리만큼 넣어서 제조하면 갈변 구조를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플라스틱 창문과 유리창에도 그렇게 하고, 그래서 코팅 구조를 주면 물에도 이렇게 자동차 같은데 유리 같은 거 만들면 물이 잘 이렇게 그거 스며들지 않아요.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동차나 거울, 자동차 안에 내부 안에 사이드 미러나 이런 데도 거울 같은 데도 들어가고, 유리에다가 이것을 넣어서 제조하거나 코팅 구조를 주면은 유리나 플라스틱 창문에도 물방울이 잘 안 맺혀요. 이것을 또는 연립 구조의 필름 같은 게 연립 구조의 나노 구조의 홈을 이렇게 볼록볼록 홈을 만들어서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떨어져도 자동차 필름으로 사용하셔도 유리창 필름으로 붙여놔도 물이 잘 떨어져서 괜찮아요. 이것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런 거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모든 이게 케이블 TV에도 이게 CCTV도 이렇게 유튜브 화면처럼 수백 개를 통합해서 컴퓨터를 보면은 된다. 그래서 이거 오산시라든지 이게 통합센터라든지 무단으로 쓰셨는데, 그 다음에 전 세계를 수천조 분의 수백조 분의 가로 세로 높이로 잘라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내비게이션을 만들고, 그에 따라서 뭐 1cm나 0.1cm 바닷속도 가능, 땅속도 가능하고, 상하수도에서 이거 쓰셨는데 제 기술을 무단으로 쓰셔서 상하수도 수리하는 데서 YTN에서 그래서 전 산업상에 모든 것에 적용될 수 있다 그랬거든요. 레이저 가공기나 식각 장표에도 제공되고, 뭐 반도체 정보 이동 명령, 카메라 구조에는 다 들어가요. CCTV나 모든 카메라, 망원경, 디스플레이 장치는 가로 세로 높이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화면을 인식하고요. 입체적인 화면을 만드는 데도 씁니다. 디스플레이에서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소니, 삼성, 그다음에 엔비디아에서 지금 3D 입체하는데 이거 하셨습니다. 그거 하시면 돼요. 소니, 삼성은 모르겠는데 이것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입체적인 구조로 만들거나 할 때 가로 세로 높이로 보이는 화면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죠? 군사적으로 씁니다. 군사적으로. 사람이나 차량 같은 거 일련번호를 탑재해서 그것을 추적하거나 뭐 군복 입은 사람만 살상하거나 적취관만 특정 차량만을 살상하거나 전국에 수백만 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공공연 CCTV 얼굴 가로 세로 눈, 코, 이 가로 세로 높이를 해가지고 사람을 파악해서 전국에 동시에 중국에서 주민등록번호까지도 찾아내더라고요. 이거 제 기술이에요. 그 좌표 수제 방식으로 썼으리라고 생각. 아니면 그걸 어떻게 그거를 그 사람을 갖다가 가로 세로 눈, 코, 이 가로 세로 높이로 해가지고 체중까지도 분석할 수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쓰셨겠어요? 네, 제 기술을 무단으로 쓰신 것으로 보입니다. 오산시 통합센터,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행정원, 노동부, 경찰청, 서울시, 인천시 국가기관이 굉장히 많이 공고를 내셨고, 그 다음에 주한미 대사관, 오스트리아 강제, 유럽 쪽이죠. 마이크로소프트 다 제 기술 나와요. 하나 같은데 대기업에서도 정말 많이 내시는데 다 제 기술이 나옵니다. 네이버도 그렇고 네이버 로봇 같은 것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한화 AESA 레이더도 제 기술이 들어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AESA 레이더의 레이더 소자를 대중소로 만들어낸다. 전력을 10단계로도 각각 강중량으로도 목적별로 사용한다. 최대한 활용하는 거죠. 팀별로 짜서 만든다. 또 거기다 전기를 강하게 줄 때는 전기선 아닌 구리선을 대중소로 만들거나 전기선이 굵기가 똑같다. 하나다, 두 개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전기선의 굵기를 따라서 전압을 틀리게 해서 공급한다. 이와 또 제 기술입니다. 뭐 굵은 거, 중간 거, 얇은 거, 아주 얇은 거 이렇게. 영상 레이더로 가려면 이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 기술 쓰시면 좌표와 수자 방식으로 이렇게 쏜다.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서 쏜다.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microwave 전파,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서 어떤 비행체에 회전 방식으로 돌려가지고 비행체 미사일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회피 기동하거나 그것을 기판을 태우거나 레이더 먹통하는 전자전 기술에 쓴다. 지상전에도 쓸 수 있다. 이거 제 기술입니다. 장거리 레이더에도 서로 파형이 되는 이렇게 어떤 전파를 묶어서 멀리 간다 그러죠. 뭐 그 라디오파를 사용해 가지고 초장거리, 중거리, 단거리 이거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걸 가지고도 장거리 탐지 구조를 만들 수 있는데 서로 파형이 된 여러 개의 초장거리 이렇게 라디오파를 묶어 놓으면 더 강합니다. 머스크 위성통신에서도 서로 파형이 틀린 이렇게 레이저파를 묶어서 쏘는 기술을 멀리 간다. 두 개든 세 개든 몇 개든 멀리 가고 통신이 뚜렷하다. 전파를 송수신할 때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장치인 것처럼 전파를 살짝살짝 해당되는 주파수로 걸어서 하면 송수신 거리가 늘어나고 뚜렷하다. 소나 같은 기술, 음을 지급하는 기술, 가시광신, 적외선 이런 것들 빛도, 열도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다. 이것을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태양광 발전할 때도 이 전파를 살짝살짝 전기를 걸어주는 방식을 한다 그랬죠. 태양전지판이다. 그럼 이런 금속으로도 된 금속 단독에서는 전기가 <laughs> 생산 안 돼요. 그래서 금속을 판으로 넣고 구리판이나 알루미늄판 다 돼요. 그래서 구리 코일로 하셔도 되겠는데 그 유튜브에서 따라 하시더라고. 참 어이가 없는데 전기를 걸어줘야만 됩니다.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장치인 것처럼 건물 전체에다 금속 넣고 전기를 걸어주면 그게 태양빛이 전기로 바뀌어지는 율이 높은데요. 이 금속판을 안에 대중소 입자 구조에서부터 나노 구조나 그 더 큰 크기로 하셔도 돼요. 하고 난 다음에 구리 액상을 덮는다는 거. 알루미늄이나 다른 금속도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고무판 만들 때 이 기술 썼었죠. 고무, 금속, 그 다음에 플라스틱 만들 때도 동일한 기술을 쓴다고. 입자를 넣어서 또 만드는 기술은 합성섬유 실 같은데 색깔을 틀리게 해서 금속 연색 다양한 색을 넣거나 다른 종류의 것들을 섞어줄 때 입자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합성섬유를 만든다고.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이거를 이것을 전기를 딱 걸어주면 이게 태양광이 빛으로 전환되는 일이 높다 그랬죠. 전기선에는 구리선이 대중소면 더 좋아요.
이런 데를 뭐 이렇게 금속이다, 바닷물 용액이다, 소금에다가 금속판을 이렇게 쫙 넣고 전기선을 구리선을 대중소로 만들면 주파수 방식으로 뭐 전력이 생산이 많이 된다는 거죠. 유튜브에서 이걸 하시던데 제 걸 본다는 건데 저도 외국인 회원이 5,000명이라서 <laughs> 그래서 한국어 아는 사람 전 세계 능력자가 300만 명도 넘어요. 제일 재중 동포도 있고 조선족, 일본 재일교포도 있고 그다음 재미교포들도 많고 고려인들도 많고 전 세계 한국어 유학을 한 사람 매년 30만 명 되는, 그러면 이게 10년이면 300만 명. 한국어 수학 능력, 언어 스코어 그러니까 한 통과한 사람이 한 몇백만 될 거예요. 각 나라의 정보기관 차원에서 모르겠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다. 모터에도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감아놓는다. 두께가 틀린 영구자석을 수십 개 해는 겉으로는 하나처럼 보이신다. 영구자석 만들 때부터 대중소가 들어간다. 자동차 연료전지, 압축전지, 음극재, 양극재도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지만 수십 개의 형태로 들어간다. 대중 또는 양극재 분말 구조에서 금속이 다른 금속이 들어간 게 스파크, 전기 전도도가 틀려서 화재원인이 된다. 같은 금속으로 대중소 만들어라. 전기 그 전해질 파이프를 넣어갖고 그 안에서 전해질이 움직여갖고 속도를 빨리게 한다. 전기를 넣고 한다에 따라 분리막을 할 수 있다. 납축전지 같은 것도 자동차 연료전지를 묶여 있으니까 불나니까 여러 개로 분할하고 격벽 처리하자. 격벽 처리해가지고 문제 열나면 전기산소 차단시키고 몇 개의 배터리, 몇 개의 연료전지 갖다 놔서 전기양을 통제하는 기술을 쓴다. 변속기에서 변속기 기술, 변속기 없는 기술로 쓴다는 거죠. 이것도 제 기술이에요. 슈퍼카패시타인데 금속 capacitor를 만들어 가지고 이런 뭐 이렇게 물에다가 금속 알갱이나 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 어떤 배터리 만들 수 있다. 바 같은 것도 그렇고 금속 물하고 금속 나는 항상 조금 넣을게. 소금 조금 넣고 이러면 안 되세요. 물에다가 금속 덩어리를 대중소 알루미늄, 뭐 구리도 돼요. 각각 틀린 금속을 아니면 스파크 일어나면 그리고 배터리 만들 수 있다. 이런 것들로도 배터리 만들 수 있다. 수십 장 수백 장 겹쳐. 왜 같이 절연 구조를 할까요? 발열 때문에 그렇습니다. 발열 때문에. 그래서 수십 장 수백 장 수천 장에서 MLCC 기술에 들어간다. 또는 구리바, 뭐 모터 정류자도 철심이 아니라 구리바를 들어갔다 구리 코일을 감아야 된다. 스파크 때문에. 그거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모터에 따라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을 감아놓고 직전회선에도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로 만들어 놓는다. 왜 그럴까요? 테슬라는 앞뒤로, 에디슨의 직류로, 저는 구리선을 전기선의 구리선을 대중소로 만들어서 모든 만물은 서로 평균하고자 한다. 하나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평균하고자 주파수를 만들 수 있다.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동축 케이블도 이렇게 하면 통신선도 주파수 만들고 광섬유선도 주파수 만들어서 증폭하는 구조로 갈 수 있어요. 뭐 유선 전화선, 구리선 이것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유선 전화선, 뭐 전화선 구리선으로 돼 있으니까요. 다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반도체 회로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요. 네. 웨어러블 이런 그런 전선에도 들어갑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전 세계 뭐 전기 피복선 전압 구조를 가질 때 112, 220이든 가정용 전기든 어디든 아니면 배터리에서 몇 개에서 전기를 갖다 쓰느냐에 따라서 배터리 10개, 20, 10개 뭐 이런 건전지 한 개보다는 10개가 전기가 많잖아요. 그렇죠? 이론적으로 한 개에서 갖다 쓸 때보다 10개에서 전기 갖다 쓰는 게 많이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오프 구조는 몇 개, 뭐 수천 개도 될 수 있지 않겠어요? 몇 개 갖다 놔 전기를 통제할 수 있다 합시다. 그러면 그걸로 110이나 220을 공급하거나 12.5V, 30V, 60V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겠네요. 그 기술 만드시면, 그런 변압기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인버터 발전기에다 달아놔도 되겠네. 인버터 발전기에다가 배터리 달아갖고 가정용 110과 220도 꽂아가지고 석유 없을 때는 이것을 배터리에다 뭐 2차 전지가 됐든 뭐든, 그리고 그거 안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제 기술입니다. 2차 전지를 수천 개 연결해가지고 온오프식으로 이렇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수천 개 각각 연결, 크고 작아서 그래야지 빨리 충전이 되네요. 모든 충전 기술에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 전기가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온다. 그럼 100이다. 그럼 이거를 콘센트 방식으로 잘게 전선을 여러 개 만들어서 10식으로 쪼개 놓으면 또 밑에 이제 서브로 또 쪼개 이렇게 전선이 있다. 작은 전기로 쪼갤 수 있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충전하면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이 안에 배터리 셀이 20개 있다. 이것도 각각 전선을 연결. 온오프 구조로 해가지고 온오프 구조로 해서 이거를 전기를 몇 개 갖다 쓸 수 있느냐를 결정한다는 거죠. 전기양을 틀리게 해서 이것을 15W, 30, 60W도 만들 수 있다. LED 등도 그렇고 자동차 전조 등도 그렇고 형광등도 그렇고 모든 뭐 백열 전구도 그렇고 전구는 다 이렇게 모든 이것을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류양을 틀리게 해가지고 스피커 소리도 틀리게 할 수 있다. 확성기나 스피커를 100개짜리 있다. 온오프 구조를 가져가지고 몇 개의 스피커에서 갖다 쓰냐, 몇 개의 확성기에 갖다 쓰냐에 따라 소리를 틀리게 하거나 또는 대중소로 만들어서 소리를 조화롭게 뭐 스피커 같은 데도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를 만들어 가지고 소리를 같이 틀어준다 그러죠. 이런데 이런 스피커 있다. 안에다 미니 스피커가 5개 있다. 대짜리, 속짜리, 중짜리라 갖고 동시에 전기 신호를 준다. 뭐 소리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뭐 소리도 작은 크기지만 출력이 크다는 거죠. 전기선, 그렇죠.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에요. 그래서 그 기술을 온오프 구조를 가져서 몇 개의 스피커에서 쓸 수 있는지, 겉으로는 하나지만 안에는 이렇게 여러 개라는, 겉으로는 노출된 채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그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스피커가 소리 숫자가 많은 거죠. 그러면 여기다 출력 구조를 이런 배터리 같은 담거나 이런 금속 콘덴서를 이렇게 금속으로 만들 수 있다 그러죠. 금속 바에다 구리 코일을 감거나 구리 코일을 예를 들면 뭐 철심에다 하셔도 돼요. 철심에다 하셔도 되는데 구리 코일이 더 나아요.
구리바에다 코일 감는 거. 그 다음에 여기다 구리판을 수십 장 저런 구조를 같이 수백 장 해갖고 MLCC 기술에 들어간다. 이렇게 해갖고 하기도 하고, 이런 구리에다가 대중소 대중소 알갱이를 나노 구조로 넣어가지고 그 구리 액상을 덮어요. 그러면 이게 주파수 형태로 갇히는 이런 게 태양전지로도 사용, 배터리에 사용한다 그죠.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모터 자동차의 회전축에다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감아놓고 두께 같은 영구자석을 감아서 자동차 어차피 달릴 때 생산할 수 있다. 전기를 전기선에는 구리선 이렇게 송전선은 대중소 틀리게 해준다. 이렇게 해서 뭐 또 자동차 위에다 풍력 발전기는 물레방아처럼 달아가지고 바람이 어느 쪽에 방향 흐르든지 전기가 생산되는 거죠. 이런 풍력 발전기도 괜찮다. 큰 거 풍력 발전할 바닷가에 수없이 꽂아가지고 또는 무인도 같은 꽂아 전기를 생산한다 그랬어요. 그렇게 하셔도 되겠어요. 물레방아 같은 것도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제 방식으로 하면 전기가 많이 생산되는, 자동차 폭발 행정 방식으로 연료가 뭐 태양전지로 태양광을 해갖고 전기로 돌리 YTN에 이거 하시던데 그 업체는 자기 기술을 설명 안 했어요. 저는 이거 한 줄 알았어요. 작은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태양광 전지로 이렇게 자동차 폭발 행정 방식으로 회전축을 돌려 굵기가 틀린 구리선과 영구자석이 거꾸로 해도 되는 영구자석 무거우니까 차라리 이게 낫다라는 거죠. 속도를 빨리 많이 빨리빨리 회전수를 할수록 이렇게 그렇죠. 이게 가벼운 것이 회전을 많이 할수록 전기가 많이 생산된다는 게 제 이론이거든요. 영구자석도 두께를 틀리게 수십 겹으로 들어간다. 송전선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많아주면, 송전선이 많으면 좋아요. 예, 적은 것보다. 전기선하고 구리선이 대중선 이렇게. 그래서 그거를 석유로 돌리든 가스로 돌리든 전기로 돌리든 태양광으로 돌리든 풍력전기로 해서 해든 동기로 돌린다는 자동차 폭발 행정만 돌려갖고만 10m, 10m, 20m, 100m짜리도 만들 수 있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전기 생산 구조.